카미디어 박혜성 기자. 쌍용자동차가 3월 한 달간 다양한 구매 혜택을 제공한다. 모델별 할인의 구매 부담을 최소화하는 할부 프로그램 등이 마련됐다. 우선 티볼리 브랜드 티볼리 아머에어를 구매하는 고객에겐 8인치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미선택 시 50만원 할인, 현금 또는 할부 무관을 무상 장착해준다. 세이프티 저리 할부를 이용하면 3. 9% 36에서 48개월, 선수율 제한 없음 저금리에 2채널 블랙박스 무상 장착 혜택까지 받을 수 있고, 트리플 혜택 저리 할부 구매 시 4. 5에서 4.9% 60에서 72개월, 선수율 제한 없음 장기 저금리 혜택에 새 출발을 응원하는 50만원의 지원금이 추가로 지급돼 총 100만원 상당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또한 G4 렉스턴 구매 시 내 맘대로 최저 할부를 이용하면 6에서 48개월, 선수율 0에서 80% 범위에서 할부기간 및 유예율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최저 월 24만원의 할부금 럭셔리 모델, 선수금 10% 납입 기준으로 G4 렉스턴을 살 수 있는 셈이다. 2개월 프리 할부 이용 시 선수금 없이 5.5% 이율로 60에서 72개월 장기 할부가 가능하며 초기 2회분 할부금을 면제해 최대 180만원가량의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다. 렉스턴 브랜드 G4 렉스턴 렉스턴 스포츠는 선수율 제로 4.9에서 5. 9% 60에서 72개월 트와이스 저리 할부를 운영하며 G4 렉스턴 구매 시 새출발 지원금 30만원을 추가로 지급한다. 코란도 브랜드는 선수율 제로에 1.9에서 4. 9% 저리로 구매할 수 있는 1-2-3 저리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일시불 또는 정상 할부로 구매 시엔 새출발 지원금 100만원을 지급한다. 중고차 보유 고객들을 위한 파격적인 보상 프로그램도 운영된다. 10년 이상 경과한 렉스턴 중고차 보유 고객은 렉스턴 매니아 보상 프로그램을 통해 2007년식 기준으로 최저 670만원 혜택을 부여한다.
RV 보유 고객이 타던 차량을 중고차 경매업체 마이카 옥션에 매각하고 G4 렉스턴을 구매할 경우 30만원 상당의 주유권을 증정하는 RV Exchange 프로그램도 운영한다. 이 밖에 재구매 대수에 따라 최대 70만원 추가 할인해주는 로열티 혜택을 비롯해 다양한 맞춤형 고객 사랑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여성 고객이 티볼리 브랜드를 구매하면 70만원, RV 보유 고객이 코란도 브랜드 또는 렉스턴 스포츠를 구매하면 각각 50만원과 10만원 특별 할인 혜택을 부여한다. G4 렉스턴 구매 고객은 5년 이상 경과한 모델 RV 승용 보유 시 50만원, 10년 이상일 경우 70만원을 할인해준다. 다자녀 부모나 사업자가 코란도 투리스모 구입 시에는 20만원을 할인하고 RV 보유 고객 중복 할인 불가 사업자가 렉스턴 스포츠 구입 시에는 10만원을 특별 할인해준다. 자세한 내용은 쌍용차 홈페이지 www.motor 을 참고하거나 가까운 영업소 및 고객센터 080-500-5581로 문의하면 된다. @carmedia.co 카피라이트 시 자동차 전문 매체 카미디어 www.camdia KR 파티디 screen width window.